리큐르 동영상 촬영을 하겠습니다. 리큐르 종류가 많이 있는데 리큐르에 대한 직접 브랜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아, 압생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압생스는 녹색의 마주라는데요. 아, 쑥을 이용해서 만든 것으로서 우리 이 압생스에 물을 넣으면은 여기에 오팔이 생기고 그 다음에 태양광을 비치면은 무지개색이 나는 바로 녹색의 마주라고 하는 압생스가 바로 이 리큐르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아드보카트가 있는데요. 네덜란드 말로 변호사란 의미를 가지는 아드보카트는 증류주에다가 계란을 넣어가지고 만든 술로서 이 술은 한번 오픈하면 빨리 마셔버려야 되는 그런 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명 에그 브랜디를 합니다. 계란을 넣어가지고 만든 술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애프리코트가 있죠. 애프리코트 브랜드인데 이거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살구 과육으로 만든 그런, 어, 리큐르가 되겠습니다. 증류주에다가 살구 과육을 이용해서 만든 우리 리큐르를 갖다가 애프리코트 브랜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마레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아마레또는 살구 씨앗으로 만드는 겁니다. 증류주에다가 살구 씨앗을 깨트려 가지고 넣어 가지고 만드는 건데요. 우리 살구란 과일을 보면 안에 딱딱한 껍질이 있죠. 그 안을 깨트리면 안에 씨앗이 나오는데 그 핵, 그걸로 만든 것이 바로 아마레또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앙고스트라 비터가 있죠. 비터란 말이 들어가면 쓰다란 말이 되는데요. 이거는 우리나라 가스 활명수와 비슷하다 그랬습니다. 영국의 분위가인 시거 박스가 만들었는데 럼에다가 여러 가지 약초를 이용해서 만든 거 앙고스트라 비터가 되겠습니다. 베네수엘라 앙고스트라 마을에서 만들어서 그 이름을 따서 앙고스트라 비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리큐르 중에서 가장 오래전에 만들었던 샤로또 레즈, 예, 아직까지도 천육백오 년 만들어졌는데 아직까지 어떻게 만들었는지 수도원에서 비밀리에 만들고 있는 샤로또 레즈, 리큐르 여왕이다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샤로또 레즈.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이거는 음, 체리 브랜디가 되겠습니다. 증류주에다가 체리를 넣어가지고 맛과 향을 체리 향이 나게 한 겁니다. 그래서 체리 브랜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체리 브랜디. 자, 그 다음에 큐라카오, 다른 말로는 우리 큐라소라고 하는데요. 큐라카오, 큐라소 똑같은 말인데 베네수엘라 큐라소라는 그 섬에서 나는 오렌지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어, 색이 좀 다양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거 한번 설명드리면요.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가장 평범한 거는 오렌지 색깔이 나는 오렌지 큐라카오가 대표적인 거겠죠. 오렌지 큐라카오. 자, 그런데 여기다가 오렌지 맛을 나는데 색깔을 입힌, 이렇게 블루 색깔을 입힌 블루 큐라카오가 있습니다. 블루 큐라카오. 그 다음에 또 색깔이 착색을 하지 않는 화이트 큐라카오가 있습니다. 화이트 큐라카오. 예, 이렇게 보시면은 예, 오렌지 색깔에 이렇게 흰 색깔 나는 예, 이런 화이트 큐라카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큐라카오는 이거 말고도 그린 큐라카오가 있습니다. 그린, 초록색 나는 거. 이렇게 큐라카오는 잠시 후에 다시 보충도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드람뷰 한번 보시죠. 예, 리큐르 중에 드람뷰. 자, 드람뷰는 스카치 위스키에다가 요거는 꿀과 여러 가지 허브 종류를 넣어가지고 만든 건데요. 이 리큐르 특징을 우리가 아시죠? 뭐냐면 다 대부분이 달짝지근한 그런 맛이 난다는 거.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끄고. 다음은 Irish Misty 설명드리겠습니다. 미스티란 말은 우리 안개란 뜻이고요. 이거는 아일랜드 안개란 뜻인데요. 아이리시 위스키에다가 아이리시 위스키 증류에다가 꿀하고 그 다음에 허브 종류 넣은 겁니다. Irish Misty 달짝지근한 게 식후주로 아주 많이 마시는 그런 리큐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깔루아, 예, 이거 커피, 럼에다가 커피를 이용해서 만든 그런 어, 리큐르가 깔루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커피 리큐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creamed mint라 그래가지고 creamed mint는 박하, 예, 증류주에다가 박하를 이용해서 만드는 건데 여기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색깔을 착향을 한 그린 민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색깔이 들어가지 않은 화이트 민트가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에 박하에는 항상 멘톨향이 있어가지고 마시게 되면 화한 그런 느낌이 들고 기분이 상쾌한 느낌이 들죠. 그게 바로 박하에 든 멘톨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리큐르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리큐르는 우리 creamed cacao다 하는데 코코아를 이용해서 만드는 겁니다. 예, 야자수를 이용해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색깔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거는 화이트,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브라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 어, 코코아를 이용해서 만든 리큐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보실 리큐르는 자, 슬로진입니다. 예, 여기에 보시면 슬로진. 예, 증류주에다가 야생 자두, 예, 자두를 넣어가지고 만든 그런 리큐르가 되겠습니다. 증류주에다가 야생 자두를 넣어가지고 만든 슬로진. 예, 그래서 진이란 말이 들어갔지만 진이 아니고 이건 혼성주가 되겠습니다. 리큐르. 자, 그 다음에 바나나 있죠? 예, creamed banana. 예. 프랑스 말로는 아나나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 바나나를 넣어가지고 증류주에다가 만드는 건데요. 어, 미국에서 많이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 리큐르 한번 보시면 키가 큰 것이 좀 이렇게 아주 멋있게 생겼죠. 예, 이게 바로 갈리아노입니다. 갈리아노라는 의미는 이게 이탈리아 군인 이름인데요. 아주 영웅, 이탈리아 전쟁 영웅입니다. 그 사람 이름 따서 갈리아노 해가지고 병이 길쭉하면서 증류주에다가 지중해에서 나는 여러 가지 약초를 넣어가지고 만든 게 갈리아노입니다. 갈리아노 위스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 베네딕틴 한번 보실까요? 베네딕틴은 캐톨릭의 한 파를 얘기하는 겁니다. 베네딕틴 파. 예, 그래서 은혜로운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어, 술이 되겠습니다. 베네딕틴. 자, 여기 보시면 디오엠이라고 있죠? 예, 디오엠이라고 있는데 이게 바로 라틴어로 최대 최선의 신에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술입니다. 이 술 역시 샤로또 레주와 더불어서 가장 오래된 리큐르 중에 하나지만 역시 수도원에서 만드는데 아직까지도 이 술 역시 많은 그런 지중해에서 나는 약초가 들어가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제법이 비밀입니다. 아직까지. 자, 그 다음에 캄파리 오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캄파리 오렌지는 예, 빨간색이 나죠, 이렇게. 예, 그래서 어, 요거는 우리 식후주로 참 좋은 그런 술인데요. 어, 럼에다가 다양한 허브를 넣어가지고 만든 캄파리 오렌지, 캄파리 비터라고 합니다. 자, 우리 비터란 말, 아까 앙고스투라 비터 나왔죠? 그 비터는 뭐냐면은 우리 쓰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인트루 한번 보시겠습니다. 음, 코인트루. 이 코인트루는 아까 우리 큐라카오 또 큐라소 기억하시죠? 바로 오렌지로 만든 리큐르를 갖다 우리가 큐라소, 큐라카오로 하는데요. 그 중에서 상당히 우수한 그런 품질이 중에 하나가 바로 코인트루입니다. 코인트루. 그래서 요거는 오렌지 리큐르입니다. 화이트 오라, 오렌지 리큐르 중에서 뭐냐면 어, 화이트 큐라카오 중에서 상품이 좋은 겁니다. 요거, 자, 코인트루.
자, 그리고 어, 파란 색깔 나는 게 있죠? 예, 이걸 보시면은 얘는 지금 뭐냐면은 멜론 리큐르입니다. 멜론 리큐르인데 멜론은 어, 열에 약하기 때문에 이거는 증류주에다가 멜론즙을 섞어가지고 만드는, 우리 만드는 방법 세 번째 에센스법 있었죠? 예, 그래서 이거는 열을 가하지 않고 증류주에다가 그냥 멜론즙을 혼합해서 만드는 그런 스타일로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이게 멜론 리큐르입니다. 말리부 보시면은 도자기 모양인데요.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만들었어요. 그래서 역사는 다른 술에 비해서 그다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럼에다가 여러 가지 부재료를 넣어가지고 만드는 그런 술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랑마니아. 예, 그랑마니아 한번 보시면은 이 그랑마니아도 역시 화이트 큐라소, 즉 오렌지로 만든 하얀 색깔이 나는 리큐르 중에서 이것도 역시 아, 상품이 좋은 겁니다. 아까 우리 코인추로, 예, 이거와 더불어서 그 두 가지는 우리 화이트 큐라카오, 즉 오렌지로 만든 흰색 나는 리큐르 중에서 좋은 상품이다. 코인추로, 그랑마니아, 예, 두 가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트리플 섹이라고, 이건 미국에서 만드는 어, 화이트 큐라카오를 또 triple sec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화이트 큐라카오 네 개, 화이트 큐라카오 자체가 있고요. Triple sec, 그 다음에 코인추로, 그랑마니아 네 가지가 우리 화이트 큐라카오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여기 보시면 우리 삼부카가 있는데요. 어, 이거는 elderberry라는 열매로 만드는데 우리 커피와 더불어서 같이 마시는 그런, 어, 리큐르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제가 한번 마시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은 한번 우리가 가열을 해가지고 커피를 넣어가지고 불을 붙여서 마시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삼부카 만드는, 아, 다시 하죠.
딱.
삼부카 제공하는 방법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삼부카는 이렇게 커피와 같이 마시는 리큐르로서 먼저 리큐르 글라스가 있죠? 이 글라스를 불에 이렇게 림 부분, 즉 body와 림 부분을 이렇게 데워줍니다. 예. 이렇게 데워주고요. 자, 충분히 데워. 잠깐. 삼부카 리큐르 제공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리큐르 글라스 이렇게 해서 리큐르 글라스를 데워주십시오. 그런데 리큐르 글라스를 돌려가면서 불에다가 이렇게 데펴주는데 앞쪽 부분, 림 쪽을 너무 강하게 열을 쏘면은 이게 파손될 우려가 있으니까 안쪽 body 쪽으로 많이 좀 데펴주시고요. 자, 이제 어느 정도 글라스가 따뜻하게 데워졌습니다. 그러면 불을 먼저 꺼주시고요.
여기다가 삼부카, 아까 예, 식후주로 좋은 삼부카, 예, 커피와 잘 어울립니다. 이걸 넣어주겠습니다. 일 온스 정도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일 온스. 자, 천천히 붓겠습니다. 일 온스를 붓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 커피 빈을 넣겠습니다. 네, 커피 빈을 넣어주시고, 자, 여기에 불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자, 지금 불이 붙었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예. 아마 우리 학생들이 지금 불이 붙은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커피와 같이 이 삼부카 같이 제공하는 겁니다. 자, 이게 에스프레소 커피인데요. 이 커피와 삼부카 같이 제공하면은 불이 꺼지게 되면은 손님들은 여기서 이렇게, 지금도 아직 불이 살아있네요. 예, 이렇게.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불이 꺼지게 되면은 이거를 먼저 이렇게, 예, 건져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부어가지고 커피 에스프레소에다가 이렇게 부어가지고, 예, 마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교재에서 조금 부족한 리큐르에 대해서 브랜드를 보면서 일부 상표를 보여드렸는데요. 어, 눈으로 많이 익혀가지고 우리 익숙한 그런 지식을 가지길 바랍니다. 부족하지만 동영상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